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지구상의 모든 창조물 중에서 가장 귀중한 존재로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신앙과 이성 및 자유의지를 부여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인류가 정의와 자비, 신뢰와 진실성, 훌륭한 성품 등의 인격을 갖추고 인품을 형성하기를 원하셨고 이를 달성하는 방법까지 제시하셨습니다. 이 방법은 꾸란의 가르침을 통해서 개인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그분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의 순나에 따라 성품을 이루는 것입니다. 신앙은 무슬림의 성품을 형성하고 타고난 본성을 보존하며 정체성을 부여하고 현세와 내세의 행복을 향해 인도하는 가장 큰 은혜입니다. 신앙은 단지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우리의 모든 행동과 행위를 향상시키고 아름답게 해주는 보석입니다. 이는 우리가 삶의 도전과 역경에 맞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고통은 신앙으로 인내할 수 있습니다. 걱정은 신앙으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고 두려움이 용기로 바뀌는 것은 신앙을 통해서입니다. 신앙을 통해 불화는 형제로 바뀌고 적대감은 우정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무슬림의 성품을 형성하는 것 중 하나는 경배행위입니다. 경배행위는 신앙의 표현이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경배행위는 우리에게 창조의 목적을 상기하도록 합니다. 우리의 의지를 강화시키고 악행으로부터 멀리하여 선을 실천할 수 있게 인도합니다. 또한 경배행위는 우리가 삶의 매 순간 순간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인식시켜 줍니다. 그러나 경배행위가 이슬람의 5가지 기둥에만 국한되기에는 너무나 광범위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며 성실함과 헌신으로 행하는 모든 행위는 경배행위로 간주될 것입니다. 무슬림은 정당한 종교 이유가 없는 한 경배행위를 수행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직장생활이나 학교, 휴일 등을 이유로 하여 경배를 드리는데 방해가 되는 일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확실한 그날, 죽음이 오는 그날이 올 때까지 너희 주님을 경배하라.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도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경배 행위를 건행하셨으며 경배 없이는 삶이 완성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무슬림의 훌륭한 성품 중 하나는 미덕과 지혜, 선함과 신앙을 지키는 척도입니다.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이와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선을 행하면 기뻐하고 악행을 저지르면 슬퍼하는 사람은 진실한 신앙인이라. 형제 자매 여러분, 훌륭한 성품은 평화로운 삶의 기초이며 사회적 조화를 보장하는 것입니다. 도덕적 가치가 수용되는 사회에서는 정직, 순결, 경건, 연민, 자비와 같은 미덕이 더욱 많이 번창할 것입니다. 그러나 도덕적 가치가 결여된 사회에서는 정의가 박해로, 자비가 노여움으로, 할랄이 하람으로, 선이 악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지식과 지혜와 미덕이 쇠퇴하고 무지와 폭력이 만연하여 인간의 명예와 존엄성이 무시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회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개인주의와 이기심, 세속성, 그리고 고립과 같은 문제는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을 비롯하여 우리 모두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의 임무는 무지의 사회를 행복한 사회로 변화시킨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의 순나를 모범으로 삼아 그분의 가르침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성품을 신앙으로 강화시키고 경배 행위로 형성하고 훌륭한 성품으로 완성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하신 말씀, 기쁜 소식을 얻기 위해 선을 실천하고 악을 멀리하여 옳은 것과 하나님의 진리를 바르게 이끄는 그 편에 굳게 서 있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선을 행하는 이들은 축복과 아름다운 최후의 거처가 그들의 것이 될 것이니라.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무슬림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셨습니다. 무슬림은 자신의 손과 말로 그의 형제에게 상처를 주는 것을 피하고자 하는 사람이니라. 따라서 우리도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무슬림이든 비무슬림이든 서로 간에 잘 지내야 하고 공동체에 유익한 일을 하며 어떤 누구에게도 해가 되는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모범적인 무슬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음 꾸란 구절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님은 하나님이시라고 말하며 옳은 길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천사들이 그들에게 강림하여 두려워하지도 슬퍼하지도 말라. 너희에게 약속된 천국의 기쁜 소식이 있노라. 아꿀루 까울리 하다 와 아스타그피룰라히 리 와 라쿰 파스타그피루후 إنه هو الغفور الرحيم.